어, 기존의 도면보다도 기존의 어, 철거 도면보다도 더 많은 철거가 이루어졌고요. 어, 사용할 수 있는 벽들이 별로 없어서 어, 그래서 이 지금 철거량이 보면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어, 지금 철거가 완전히 끝난 상태인데 꼭 뭐 전쟁터에 와 있는 것 같죠? 그 위에 당연히 지붕 부분은 지붕 부분은 어, 증축을 하기 위해서 날렸고요. 어, 그 다음에 벽들도 좀 부실한 벽들은 다 철거를 했더니 뭐 벽이 몇 개 남아있지가 않네요. 벽이 얼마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고, 아, 이 사진은 이 단열재의 중요성. 어, 이 삼송동이 굉장히 덥고 춥고 한 현장입니다. 저희가 삼송동에서 어, 저희가 원래 서울에서만 단독주택 리모델링을 하는데 이 경기도권에 있는 삼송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 소장님들이 주택이 일산 쪽에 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러다 보니까 삼송 쪽은 저희가 이제 간혹 경기도지만 예, 공사를 어, 몇 번 했죠. 어, 한 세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예, 단열재로 이 워낙 여기는 이 약간 산 비탈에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어, 겨울에는 굉장히 춥고 여름에 굉장히 더워요. 그늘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육 년 전에 이 당시만 해도 저희는 냉장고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아이소핑크로 냉장고로 대신해서 어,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만들었던 기억이 나네요. 재밌네요, 이 사진. 오랜만에 보니까. 그리고 어, 이제 벽 철거하고 지, 어, 지붕 천장 철거를 한 후에 어, 바닥 그 철거를 했어요. 바닥 이제 기초 부분하고 배관들을 낡은 것들을 재설치하기 위해서 하는데 어, 대단해요. 아주 오래전 건물이라서 그런지 배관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뭐 피브이씨나 철 자재들이 아니라 이렇게 도자기 제품, 토관으로 돼 있더라고요. 오랜만에 토관으로 된 제품을 봤고요. 어, 도, 토관으로 된 배관들을 다 모두 철거하고, 그리고 어, 저희가 보통 음, 리모델링 공사, 뭐 증축도 마찬가지지만 리모델링 공사할 때도 정화조에 들어가, 어, 그러니까 집에 있는 변기 배관에서부터 정화조까지 라인을 다 싹 교체를 하는 작업을 하는데, 어, 그 토관들을 다 철거하면서 가다 보니까 음, 정화조가 없어요. 정화조가 없고 기존에 정화조 있던 흔적은 있는데 정화조를 지금처럼 이렇게 피브이씨 제품으로 만든 게 아니라 어, 벽돌로 쌓아가지고 어, 뭐 대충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 흔적만 있고 어, 이 석유가 나올 정도로 배설물들이 쌓여가지고 땅 주변들이 다 오염돼 있어요. 이렇게 오염돼 있어서 또 파다 보니까 <laughs> 우물도 나오더라고요. 이거 거의 뭐 보니까 꼭 조선시대에 만든 집 주택처럼 <laughs> 우물도 나오고 정화조도 없고 바닥은 다 그 오물로 어, 오염돼 있고 토관으로 돼 있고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어, 실제 도면보다도 상태가 너무 안 좋고 공사가 힘들어서 어, 이 회의 장면인데 현장에서 우리 김이사와 신소장님하고 또 우리 강반장님하고 많은 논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건축사분에게도 어, 현재 상태가 이러니 어, 도면을 좀 변경해달라, 또 이렇게까지 공사하겠다, 저렇게 공사하겠다라는 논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심지어는 바닥이 어, 뭐 매트 기초라든지 줄기초라든지 뭔가 기초가 있었는데 기초가 없어요. 그냥 흙바닥에 그냥 바로 벽돌로 올린 그런 현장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다시 그 바닥을, 흙바닥을 어, 파내서 그 콘크리트로 줄기초를 만들고 그 위에 다시 어, 어, 거푸집을 짜서 벽, 벽, 내력벽을 만드는 그런 작업들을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그 바닥에는 기초와 어, 그 다음에 내력벽 만들고 그 위에 다시 어, 이 층 바닥이 될, 이 층 바닥이 될 슬라브 층을 만들었어요. 이 층 슬라브 층을 만들면서 어, 철근을 넣을 때 어, 육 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뭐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희는 이렇게 바닥 슬라브층에 콘크리트 타설을 할 때는 철근 배서, 철, 배, 철근 배근에는 꼭 이렇게 스페이서를 대가지고 어, 공간을 좀 확보를 해주는, 바닥에 철근이 닿지 않게끔, 그리고 타이 와이어를 통해서 어, 이렇게 철근과 철근을 고정시키는 작업을 꼭 했고요. 이렇게 해야지만 다음 사진 보시면 이게 저희가 기존에 연희동의 현장을 철거를 했을 때 이런 스페이서를 대지 않아 가지고 철근들이 어, 공기층에 노출이 돼서 어, 공기층에 노출됨으로써 철근들이 다 녹이 슬고, 그럼으로써 그 지지력이 어, 약화가 돼 가지고 어, 보면은 이 크랙들이 크게 가 있는, 그리고 이 처짐 현상도 있었던 적도 있었고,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이건 다른 사진인데 이건 저희가 시공했던 현장은 아니지만 여기도 연희동 현장으로 기억나는데, 어, 이렇게 벽이 이 바닥, 어, 슬라브 처짐도 있었고요. 어, 심지어는 안방의 벽이 이렇게 주저앉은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도록 기초 작업을 튼튼하게 하지 않으면은 이게 십 년 후, 이십 년 후에는 이렇게, 어, 녹이 쓴다든지 철근에 녹이 쓴다든지 녹이 쓴 거에 의한 철근으로 인해서, 어, 처짐 현상이 생기고 또 크랙이 가고 또 크랙이 가서 이렇게 또 무너짐 현상까지 생길 수 있는, 어, 그래서 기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 층 바닥을 튼튼하게 공구리를 치는 현장이고, 어, 콘크리트 타설할 때도 보면은, 어, 이때만 해도 저희가, 어, 이렇게, 어, 협력업체들의 이렇게 기술들을 좀 많이 못 믿고 또 이렇게 협업이 잘 안 되는 상황에서, 어, 펌프카하고 레미콘 차량만 이제 불러서 저희가 이렇게 타설도 직접 우리 소장님하고 반장님들이 직접, 지금은, 음, 저희 콘크리트 타설하는, 어, 업체들하고 협력이 잘 되고 기술도 또 저희가 원하는 퀄리티를 저희가 많은 교육을 통해 가지고 잘 나와서 저희 소장님이 직접 이제는 뭐 타설이나, 어, 뭐 그 바이브레이션 작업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하지는 않고 있지만, 뭐 단, 당연히 감리 감독은 하고 있지만요. 어, 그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다 이렇게 보면은 밀대로 이제 이렇게 바닥 면 고르기 작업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직접 다 했었어요. 어, 워낙 협력업체들의 이 좀, 좀 실력이나 이 수준이 저희가 바라는 이하여서, 근데 지금은 뭐 하여튼 잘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.